모두들 반갑소. 난 릭 톰슨이요. 도움이 필요하다 들어 이렇게 찾아왔지.
아, 형씨, 오랜만에 보네. 그때는 작은 형이 신세를 참 많이 졌지?
오랜만이요, 이글 홀든. 그때는 분명 해야 할 일이었으니 그다지 신경 쓰지 않소.
이런 비실비실대는 녀석과 함께해야 한다니 걱정이군 걱정이야.
에헤, 이 형이 보기와는 다르게 아주 엄청난 능력자라고. 만만하게 보다간 큰 코 다칠걸?
하하! 아, 하긴 네 녀석도 처음 해봤을 때는 똑같은 생각을 했었지.
에이, 난 그 정도는 아니라고.
모두 모인 건가? 전에 듣기론 급하게 전투가 있다고 들었다.
뭐 급하다면 급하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다면 필요하다고나 할까? 어떤 전투가 기다리고 있을지는 나도 예측 불허이긴 하지만 말이야.
모든 전투엔 사람이 많아야 제맛 아닌가?
정말 구질구질하게 이딴 녀석들과 한 팀을 해야 한다고?
에이, 벌써부터 날 세울 필요 뭐 있어?
약한 녀석들이 거추장스럽게 굴지는 않았으면 좋겠군.
그다지 도움이 될 것 같지 않다는 데에는 동의하지. 하지만 당신의 그 건방진 태도는 굉장히 불쾌하군.
딱히 그쪽에 잘 보여야 할 이유는 없어서 말이야.
하, 피가 뜨거워진다.
해보자는 거야?
아이고, 워, 진정하라고! 아직 전장엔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그러면 쓰나?
말이 통하지 않는 상대에게 혼자 이야기해봐야 무슨 소용인가. 뭐 모처럼 기대하고 온 자리인데 날 실망시키지 않았으면 좋겠군.
본인이 뭐라도 됐냐? 아주 웃기네.
묘하게 작은 형이 생각나는데 말이야.
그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소. 아무튼 다들 진정하는 게 좋을 것 같소.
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노닥거릴 시간은 있는 건가? 이제 슬슬 출발했으면 하는데.
그럼 준비가 됐으면 출발을 해야지. 모두 준비는 됐나?
진작에 다 끝났어.
내가 길을 열어두겠소.
먹잇감을 찾으러 가자.
마, 준비 완료면 이 모임이 파토나기 전에 어서 출발하자고.
그럼 어디 한번 놀아볼까?
뭐야, 이건 내 몸이 아니잖아. 아니, 내 몸이 맞는 것 같으면서도 다른데?
아무래도 전장으로 이동 중 잘못된 길로 빠진 것 같소. 그나저나 그대는 조금 키가 커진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, 내가 커진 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형씨가 굉장히 작아진 듯한데?
어? 어? 하, 이런 말도 안 되는. 다시 돌아가고 싶소.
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으나 이런 무거운 것들을 주렁주렁 매달고 싸우라는 건가? 몹시 불편하군.
뭐든 나만 하진 않을 거라 생각하오.
흥, 이제 좀 싸울만한데? 그나저나 왠지 모르겠지만 익숙한 기분이 드는데.
뒷골목과 별 다를 바 없어 보이는군.
흥, 자신만만하시군.
그나저나 휴톤 이 형씨는 어딜 간 거야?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겠지만 우선 눈앞에 보이는 저 녀석들을 해치우자고.
마치 안타리우스의 개조인간 같군.
개조당한 건가? 기분 나쁘군.
이렇게 이상한 것들은 처음 보는군. 너 당장 처리해.
뭐 어려워 보이진 않는 상대 같아. 여기는 내가 처리하지.
겉보기에만 번지르르 하지 온통 잔챙이들 뿐이군. 약한 건 죄야.
빨리 이쪽으로 와!
많이 급한가 본데. 빨리 가자고.
참 지극한 동료애군. 미친 개가 많아 보이는군. 여긴 내가 정리하겠다. 더 센 건 없는 건가? 하, 원래만 또 못한 놈들.
누가 들으면 대단한 싸움이라도 한 줄 알겠어.
누구와는 다르게 총 따윈 없어도 충분하지.
네 손에 들고 있는 벽돌부터 내려놓고 말하시지.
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.
하, 빨리 퇴근하고 싶소.
정말 끔찍하군.
끔찍한 과거는 되풀이되지 않아야 하지.
동정 따윈 집어쳐. 결국 지배하는 쪽이 정의야.
저 장난감들은 뭐야? 보기만 해도 을씨년스럽군.
딱 봐도 좋은 느낌은 아니네.
내 능력에 무슨 변화가 생겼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소. 가까이 가면 위험한 듯하니 여기는 내가 처리하겠소. 여기도 기계투성이군. 이걸 도와주시오.
하, 맡겨두라고. 안타리우스의 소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
이 많은 보급품들은 다 약탈해온 것 같군.
딱 봐도 뭔가 수상한 입구다. 왠지 위험한 녀석이 있을 것 같아 기대되는군.
꼴에 애쓰는군.
동물도 기계도 아닌 것이 기묘하군. 도대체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이오?
이야, 이거 트루퍼보다 훨씬 큰데?
저 너머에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.
치, 귀찮게 굴기는. 뭐야, 숨겨진 공간인 건가?
저놈이 이곳의 대장인 것 같군.
아니, 잘 보시오. 저건 휴톤이오. 불행하게도 무언가에 조종당하는 것 같소.
주먹이 근질근질한데 어디 강냉이 한번 털어볼까?
제정신이 아니군. 불쌍하지만 해치워야 하는 건가?
미친 개에겐 매가 약이야.
다들 무슨 농담을 그렇게 해? 이봐 형씨, 도대체 무슨 일이야?
이런 젠장! <laughs> 어서 덤벼! 다 쓸어버릴 테다!
우선은 그를 제압하는 게 좋겠어. 아, 딱히 둘을 믿지 않는 건 아니지만 이걸 그대와 내가 하는 게 좋겠군.
아이고.
저런,
혼자만 즐기다니.
아이고 머리야.
형씨, 괜찮아? 진짜 죽을 뻔했어.
죽지 않았다니 참 다행이군.
아, 힘이 약했나.
새삼스럽지만 그래도 너무하지 않소.
꼬꼬꼬꼬꼬 아우, 여기가 어디냐?
잘 모르겠지만 이상한 데로 빠진 것 같아. 형씨가 안 보이길래 여기까지 찾아온 거고.
방금 전 충격 때문인지 아무튼 괜찮아지는 것 같구먼. 신세 좀 졌다.
형씨가 튼튼해서 정말 다행이야.
아무튼 우리를 기다리던 전장이 이곳은 아닌 것 같고 길을 잃은 건가?
다시 한번 게이트를 열겠소.
미묘한 기분이 들어서 기분 나쁜 곳이다. 미적대지 말고 빠릿하게 움직여.
이곳은 이곳의 모험가들이 알아서 잘 해결할 것이라 믿어.
죽다 살아난 사람 앞에서 냉정하기는. 그래, 그래. 알아서 잘 해결하겠지. 아무튼 휴톤 형씨도 찾았으니 다시 우리의 전장으로 돌아가자고!